그 다음 먹어볼래? 세레모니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똥꼬에 달아가지고. 자, 갯강구 발견. 가만히 있어. 야, 너 거미집을 왜 이렇게 허술하게 졌냐? 뭐하냐? 간다. 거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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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야. 잡아, 잡아, 잡아. 잡았어? 논다? 나? 어이구야. 여기다. 짱짱합니다. 짱짱해요. 더듬이를 넣고 도망간다. 아, 도망갔어. 자, 또 도망가네. 너가 먹어. 다 도망가네. 있다, 있다. 크다, 크다, 크다. 야, 넌 거미집을 대충 살 거야, 이렇게? 넌 거미줄이 없어서 먹을 수 있냐? 먹어. 먹어봐. 오, 먹는다, 먹는다. 너 놓으면 떨어질 것 같은데? 물었어요, 물었어. 물었어, 물었어, 물었어. 아, 집이 안 좋으니까 너 안 되잖아. 아. 해봐, 어떻게 네가 잘 할 수 있냐? 왠지 잘 할 수 없을 것 같은데? 어떻게 할 거야? 와, 지금 다리를 물고 있습니다. 와, 저 아슬아슬하게 있는 거 봐. 이게 안 떨어지는 게 신기하네. 떨어질 것 같은데? 아, 일단은 이렇게 매달린 상태에서 책을 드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.
깜짝아. 아, 진짜 깜짝 놀랐네. 그렇게 집을, 다리 뜯었어. 헉, 다리를 뜯어서 다리만 따로 말고 있어요. 와, 다리 보이시죠? 와, 신기하다. 야, 저 다리만 한 똑대가네. 보세요. 와, 다리만 해도 먹을 게 있나 봅니다. 헉, 먹는다, 먹는다. 세레모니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똥꼬에 달아가지고 또 집 없잖아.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 <laughs> 집이 없으니까 갈 데가 있나. 아, 거미줄을 연결하고 있네요. 아, 이 먹이를 이렇게 똥꼬에 달고 다니는구나. 집이 있었네. 너도 다 생각이 있었구나. 거기서 먹는다고? 와, 이렇게 들어가서 안전하게 모기를 먹습니다. 와, 씨, 낚시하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갯강구를 잡아서 거미한테 줘봤는데 도망가는 애들도 있고 이렇게 도전적인 거미도 있습니다. 다리 하나를 얻어서 잘 먹고 계십니다. 와, 이것도 신기한데요. 갯강구가 갯강구를 먹고 있습니다. 왜? 아니, 이렇게 가까이 찍는데 안 도망간다고? 와, 동족을 먹네. 오, 오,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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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자, 간다. 간다, 맨. 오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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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매달렸어, 매달렸어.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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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해봐. 자, 크니까 좀 망설이죠? 아, 훅가시만 잡고 있어요, 지금. 너무 크니까 쉽게 못 가는 것 같습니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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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조금씩 간다, 조금씩 간다. 떨어뜨리려는 건가?
거미줄을 끊고 있어요. 거미줄을 끊고 있습니다. 왜? 오, 끊었어, 끊었어, 끊었어. 와, 거미줄을 스스로 끊었어요. 이유가 뭘까? 아, 이게 너무 크니까 버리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와, 희한하네. 우와, 끊어냈어, 끊어냈어. 이야. 자, 갯강구를 줬는데 얘가 위험하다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. 이만큼 이렇게 끊어냈어요. 그 다음 먹어볼래? 와, 학을 떼네, 학을 떼.